아니 근데 나 남자아이돌 월드컵 하면은 궁금하긴 하다. 요즘 남자아이돌 모르거든. 나 라이즈 알아. 따라딴 딴 따라단 따라단 따란. 그 기타 기타. 아니 라이즈의 그 원빈 씨 알아요. 원빈 씨랑 그 다음에 헤어스타일 때문에 약간 옛날 머리처럼 보이시는 분 있거든? 헤어스타일 때문에? 수연인가? 그분 알아. 아, 소희. 윤상 아들씨가 누구예요, 근데? 라이즈에? 그러니까 윤상 아들씨가 계시다는 거는 내가 그것 때문에 알았어. 그 미운 우리, 아, 미운 우리 새끼가 아닌데 동, 동상이몽이 나오셔서 알려주셔가지고 알았어. <laughs> 동상이몽에서 윤상 씨가 게스트로 나오셨는데 이제 자기 아들 에스엠의 그 라이즈로 데뷔했다 해가지고 앤톤? 아, 이 닉네임이 앤톤이에요? 그렇구나. 남돌 월드컵 노래하는 건가요? 비주얼인가요? 아니, 노래해야지. 나 요즘 노래 모른단 말이야. 근데 웃긴 게 뭔지 알아요? 남자아이돌 노래 좋은 거 많거든? 좋은 거 많은데 이제 문제가 제목이 너무 길어요. 진짜 못 외우겠어. 그래서 나는 최근에 그 세븐틴 손오공? 손오공 보고 손오공 알고 그 다음에 기타도 알고. 게더 기타예요? 제목이? 그냥 기타인가? 그래도 내가 최근이라 되나? 한 반년 전에? 반년 된 것 같긴 한데 반년 전에 엄청 어린 친구 있는 보이그룹 노래 좋다고 내가 말한 적이 있을 텐데 그, 그 그룹 이름이 생각이 안 나요. 약간 처음 보는 소속사였는데 진짜 어린 진짜 어린 친구, 딱 봐도 그냥 중학생으로 보이는 남자친구가 한 명 껴있어가지고 근데 노, 그게 약간 좀 막 화제였어. 화제였는데 노래가 되게 좋았어 나는. 그러니까 지나가다가 이제 유튜브에 뮤직이 딱 뜬 거예요. 추천으로. 그래가지고 알고리즘을 봤는데 노래가 너무 좋아서 들었던. 아! 그 맞나 보다. 그 티제이인가 금영 노래방에서 냈던 그룹이 있어. 아, 그 맞나봐. 아, 더윈드 맞나봐요. 아, 근데 진짜 어리다. 그리고 말랐다, 애들이. 어? 아, 진짜 말랐다. 어? 젊다, 젊어. 내가 이게 노래가 좋아가지고 뮤비를 봤단 말이야. <laughs> 아니, 노래가 좋아서 찾아본 남자아이돌 처음이었어. 아, 그리고 요즘 그, 난 그, 솔직히 그 노래도 좋던데? 아, 그, 버추얼 남자보이인데, 아이돌인데, 버추얼 남자 아이돌인데, 아, 난 플레이브 좋던데? 아니, 플레이브 방송 쇼츠에 막 뜨는데 웃기더라고. 플레이브 쇼츠 존나 웃김. 나 그리고 나 이 노래도 좋아해. 그, 판도라. 아, 봄에 플레이브 왜요 왜였나 이거? 이 노래가 좋았었나? 들어보자. 요웨 요웨. 근데 이 노래 솔직히 킹받은 노래는 아닌데 내가 부르면 진짜 킹받더라고. 왜요 왜요 왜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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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이거 본인들이 안무랑 노래 만든 거야? 진짜? 플레이브 이분들 다 본인들이 만들고 안무도 본인들이 만든 거예요? 근데 약간 데이식스 마냥 그런 느낌 아님? 데이식스도 본인들이 만들지 않아요? 영케이 그분 개멋있던데 나. 아니 저는 영케이님 이후로 약간 자기가 직접 작사 작곡하고 이런 거 보면은 개멋있어. 나 이번에 그 놀면 뭐하니 때문에 영케이님을 알고 계셨거든요. 근데 뭘 보면 뭐 보면서 빠졌냐면 놀면 뭐하니에 이번에 신곡 나와. Say Yes인가? 이거 개쩔어 진짜. 이게 그냥 가이드만 있는 곡이었거든요. 근데 연습을 해와서 이제 노래를 부르신 거야 그냥. 나 제이와이피인 것도 처음 알았어. 이번에 저것 때문에 검색해봤다가. 그러니까 예뻤어는 영케이 분이 다 작사 작곡했다 하더라고. 데이식스 노래 또 좋은 게 있나? 예뻤어 노래는 뭐 유명해가지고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 이것도 뭔가 제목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 어? 잠깐만. 이분 살짝 끼부리시는 거 좀 괜찮네요. 어, 이분은 뭐지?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도 많이 들어봤어. 이거 그냥 길거리 지나다니면 엄청 많이 들려서 원래 이런 노래를 듣진 않거든요, 제가. 약간 좀 그냥 걸그룹 노래를 많이 들어요. 평소 걸을 때는. 왜냐하면 걸그룹 노래를 들으면은 마음속에 미니미가 춤을 춰서 빨리 걷거든. 그러면 한 시간 걷는 것도 뚝딱 걸어 진짜. 뚝딱 걸어가지고. 그래서 저는 듣는 거 좋아하는데 이런 노래도 좋구만. 아니 근데 진짜 데이식스 대단하다. 그 플레이브도 대단하고. 플레이브 다른 노래 안 들어봤는데 플레이브 왜요 왜요 왜만 들어봤는데 이거 말고 딴 것도 있나요? 딴 것도 유명한 거 뭐 있음? 여섯 번째 여름이랑 기다릴게네. 이 두 개 중에 뭐 들어보는 게 좋지? 아, 여섯 번째 여름. 헉! 뭐야? 노래 뭐 좋아?
길고 긴 여정에
아 근데 이거 지금 부르신 길고 긴 여정에 이 부분 약, 그러니까 이 부르시는 분 음색이 약간 양요섭 씨 느낌 나서 난 비스트 생각나는데? 노래 좋다. 좋은데? 음, 좋은데? 아까 여기 너, 너의 바다 이거 있더라고.
바다 갈까?
개쩐다. 몇 개월 연습해서 올려줬다고 팬아미 불러달라 해서 성불했네 그 팬분은. 여러분들 말만 하세요. 하나무라 타코짱도 연습 데스네 가능하시다요? 시, 어, 뭐야, 왜, 뭐, 이게 무슨 노래지? She's a Baby? 오! 은호씨는 빨간 컬러 렌즈를 끼고 계시네.
믿을 수가 없어. 난생 처음인걸. 이만큼 쏟아부었던 적 장난스러운 말투 숨겨놓은 게 맘 온갖 참견이 너만 지목해.
와, 키가 엄청 크신가 보다, 이분은. 모델 자체가 뭔가 덩치가 커. 아, 늑대 인간의 불능력이 있어요?
It's okay. 내가 이
아, 뭐야, 이거 다 밤비 씌는 거면은 그 사슴이야? 아, 능력이 있어?
털끝 하나 건드렸다.
그럼 밤비, 잠깐만, 사슴 능력은 뭐야? 사람을 눈망울로 이렇게 꼬시는 그런 능력인가? 네, 맞춰볼게. 아, 동물이 따로 있어요? 잠깐만, 이분은 유니콘인가? 노, 노라신 분? 노란 머리 이분은 유니콘인 것 같아. 알파카라고! 재밌다. 아, 재밌다, 재밌다. 아니, 이거 팬들은 이거 하나씩 보면은 그냥 다 보겠는데? 나, 나도 그냥 신기해서 하나씩 다 보게 되는데, 이거. 영상이 엄청 많진 않네. 그래도 이 정도면 많은 거지, 뭐. 아, 여튼 재밌었습니다. 아, 노래 좋네. 기다릴 겐가 뭐 그것도 좋네. 아. 어?